안녕하십니까, 허챠밍입니다. 요즘 정말 제로의 시대, zero 아이스크림이 나와버린 거예요. 영 칼로리인 것도 있고, 물론 영 칼로리는 아니지만 저당, 보통 아이스크림만큼 맛있다고 표방하는 아이스크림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서 순서대로 먹어볼 건데 요렇게 먹겠습니다. 샤베트 재질인 거, 그리고 이제 좀 진한 쪽으로, 아 이렇게 해야겠다. 얘는 이제 초코도 있으니까 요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쇼스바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오백 원입니다. 아이스크림 하나에 천오백 원. 사실 좀 비싸긴 해요. 왜냐면 옛날에는 오백 원이었으니까. <laughs> 야, 그땐 말이다. 그리고 약간 작네. 원래 쇼스바보다 좀 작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와! 일단 텍스처는 정말 내가 알던 그 쇼스바야. 그 사각 하면서 안에 약간 부드럽고 쫀득한 게 들어있는 그 느낌 있잖아요. 근데 대체당 특유의 끈적하게 입안에 조금 약간 느린 단맛? 그리고 내가 원래 알던 쇼스바보다 약간 더 달게 느껴져요. 조금 더? 근데 솔직히 이게 영 칼로리라는 건 혁신이야. 나 지금 최대한 뭔가 리뷰를 하기 위해서 평가를 하고 있어서 그런 거지, 이게 영 칼로리다? 이제 여름에 큰일 난 거지. 내 지갑이 큰일 난 거지. 와, 이게 영 칼로리라고? 뭐가 들어갔느냐? 알룰로스가 십팔 그램, 탄수화물 십팔 그램이거든요? 아니, 탄수화물이 십팔 그램이 들어갔는데 영 칼로리야? 어떻게 했어? 총 내용량 칠십오 밀리리터에 영 칼로리라고 써있어요. 와, 영 칼로리라니 믿기지 않는 맛입니다. 제 넘버원 픽 아이스크림이 스크류바거든요. 아이스크림 먹으러 간다? 보통 스크류바를 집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얼마나 기대가 크겠습니까? 오, 꽤나 작아졌는데. <laughs> 근데 솔직히 스크류바가 점점 작아지잖아요. 기억나시죠? 저, 저랑 비슷한 또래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텐데 옛날에 스크류바 진짜 이만했거든요. 진짜 이만했어요. 약간 여름에 죽부인 정도 사이즈로 정말 컸는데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더니 내가 커진 걸까 얘가 작아진 걸까 의심하게 만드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스크류바잖아. 솔직히 단맛이 조금 찝찝한 느낌은 있어요. 왜냐면 설탕이 아니니까. 하지만 이게 영 칼로리라고? 너무 대단한 거죠.
알룰로스 십팔 그램, 탄수화물 십팔 그램, 나트륨 오 밀리그램, 총 내용량 칠십오 밀리리터에 영 칼로리 똑같아. 쇼스바와 공식이 똑같아요. 어떻게 생각해보면 둘 다 이렇게 아삭한 사, 샤베트류고 안에 뭔가 보드라운 게 들어있다는 건 비슷하니까? 음. 진짜 스크류바랑 얘를 옆에 놓고 굳이 비교하지 않는 이상 대체당이잖아 라고 할 것 같진 않아요. 솔직히 굉장히 예민한 사람이 아니라면. 어, 너무 만족스러워요. 스크류바 팬으로서. 대단하군요. 자, 강릉 초당 순두부 zero. 이 친구는 설탕 zero, 당류 zero, 칼로리 zero는 아닙니다. 사백칠십사 밀리리터의 내용량에 백 밀리리터당 팔십오 칼로리. 준수하죠. 아주 준수한 칼로리입니다. 탄수화물 십육 그램, 에리스톨하고 알룰로스 썼고 단백질도 들어있어요. 아마 순두부가 순두부가 들어서겠지요? 음. 자, 오! 눈처럼 뽀얗고 하얀. 냉동실에서 조금 더 일찍 꺼냈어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laughs> 어, 근데 뭔가 좀 크림 같은 느낌보다는 고무찰흙을 수저로 뜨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우. 정말 순두부 맛이 나네. 순두부가 얼마나 들어갔는데? 얼마나 넣었냐고 초당순두부를. <laughs> 하지만 아시죠? 이 성분표에 제일 앞에 있다는 거는 이 성분표에 표시된 성분들 중 가장 많이 들어간 게 초당 순두부다. 고무찰흙을 긁는 것 같은 느낌이 났던 건 순두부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이었구나. 맛있다. 맛있고 단맛도 쇼스바, 스크류바 얘네는 먹고 좀 뭔가 그 부루펜 시럽 같은 거 먹을 때 입안이 뜨끈해지는 느낌 아세요? 뭔가 뜨끈해지는 <laughs> 단맛이라면 얘는 그렇지 않아. 좀 개운한 편이야. 소금 뿌려 먹으면 맛있을 각이야. 소금 알갱이 하나 올려서. 음, 이거지. 음. 후추를 살짝 갈아 올려봤고요. 음, 맛있다. 맛있는데 가격이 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맛있다. 이것은 좋은 아이스크림입니다. 하지만 비쌉니다.
끌레도르 더 단백바 캐러멜. 빙그레 제품이고 삼천 원입니다. 값어치를 할 것인가? 메가톤 같은 그런 류의 아이스크림처럼 생겼습니다. 성에가 왜 이렇게 많지요? 자, 음! 당 알코올이 많이 들었을 것 같은 냄새가 나. 자, 뭐 들어갔나 보자. 오! 당 알코올 들어갔어. 하, 미쳤다. 이 친구도 zero는 아니에요. 칼로리가 하나에 백십오 칼로리, 당류 사 점 팔, 하지만 당 알코올이 또 영 점 팔, 알룰로스가 사 점 오 그램이라고 써있어요. 열심히 넣었네. 향료도 사 종이나 넣었어. 먹어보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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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더 단백 초코. 이 친구도 당류가 오 그램 들어갔고 프로틴이 팔 그램 들어간 제품입니다. 가격은 똑같고요. 이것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자, 먹어보자. <laughs> 오! 셀렉션 그 초코 그 냄새가 나요. 오! 캐러멜보단 초코가 훨씬 나. 캐러멜은 조금 그 단백질 바를 먹는 것 같은 그 맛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역시 초코가 단백질 파우더를 먹을 때도 <laughs> 향을 좀 잘 가려주는 것 같아. 그 와중에 얘가 칼로리가 십 칼로리 높아. 칼로리가 맛의 척도인 건 어쩔 수가 없나 봐요. 라라스윗 저당 말차 초코바. 기대가 큽니다. 총 내용량 구십 밀리리터에 백오십오 칼로리, 더단백이 백이십오 칼로리, 얘는 백오십오 칼로리, 알룰로스, 알룰로스 시럽, 에리스리톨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먹어보자. 저는 사실 이 라라스윗 초코 껍데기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들어가 있는 버전을 굉장히 맛있게 먹었기 때문에 이 친구도 <laughs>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음. 음. 초코가 입안에서 싹 녹고 견과류가 크런치를 탁 주는 식감이 너무 좋아요.
솔직히 얘네랑은 비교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얘는 영 칼로리고 샤베트 계열의 아이스크림이기 때문이지. 하지만 더단백 친구들하고는 비교를 좀 할 수 있겠죠. 물론 더단백 바에는 팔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이스크림 먹을 때 단백질 섭취하려고 아이스크림 먹나요? 그런 의미에서 음, 말차도 꽤, 꽤 꽤 말차. 음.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얘네 둘이 비교를 해야 되고 얘네 셋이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조스바보단 스크류바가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조스바에는 약간 뭔가 신맛이 부족해. 스크류바는 신맛이 새콤하게 있어서 훨씬 밸런스가 좋은 느낌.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영 칼로리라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 장난 아니고 한 오십 개 쟁여놓고 싶어. 그리고 이 세 개 중에는 당연히 이 친구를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초콜릿이 탁 씹히면서 입에서 싹 녹아 퍼지는 그게 너무 좋아요. 굳이 이 둘을 비교하자면 이거. 그리고 이 다섯, 아씨! 아예 까먹고 있었잖아. 자, 초당 순두부. 누가 사준다 하면 먹고 싶고 조금 비싸다는 생각이 듭니다. 맛이 없다는 게 아니야. 잘 만들었고 맛있지만 만 오천 원? 음, 이런 느낌? 친구들이랑 같이 모여서 나눠 먹는다면 괜찮은 것 같아. 맛있어요. 내 스타일이었어. 특히 콩맛 좋아한다? 그럼 진짜 좋아할 거야. 하지만 이 여섯 개의 아이스크림 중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면 스크류바 영 칼로리 이 친구를 선택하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그냥 제 입맛, 제 주머니 사정, 저의 취향인 거니까 제 리뷰는 참고만 하시는 게 좋겠지요. 그럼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와차차. 와차차.
그 사이에 그만큼 더 자라 있을 거야. 새 잎을 내고 열매를 만드는데.